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성 대표입니다. 요즘에 저희 유튜브 채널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곧 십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중한 손님 두 분을 모셨는데요. 저희 오늘의경매 몇 년째 자문해주고 계신 김지성 세무사님, 또한 더불어서 아주 귀한 분입니다. <laughs> 사법고시 출신 이종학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기존에 오늘의 경매에서 지금 중개와 경매 컨설팅, 매수 신청 대리로 하고 있는데 이제 업무량이 많이 늘다 보니까 저희 업무 영역이 아닌 이 법률 쪽이라던가 세무 쪽에 대한 질문이 너무나 많아. 앞으로 오늘의 경매에서는 좌세무사 우 변호사님 지원해 주실 거고요. 최근에 런칭한 건축사분 계속 진행을 할 거고, 부동산에 관련된 뭐 세무, 법률, 건축, 채권 투자 모든 토탈 서비스로 진행할 수 있는 컨텐츠 제공해 드릴 거고요. 변호사님 귀한 자리 오셨는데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유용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인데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할 때 소유주가 신탁사이거나 매수인이 매입하려고 하는데 매도인이 신탁사야, 이럴 때 저희 공인중개사한테 상당히 많은 질문을 하거든요.
음. 네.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럴 경우에는 뭐 계약서라던가 권리관계를 어떻게 꼼꼼하게 살펴봐야 될까요?
네. 신탁이라는 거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신탁을 맡기는 위탁자가 있고 신탁을 받는 수탁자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신탁사가 수탁자의 지위에 있게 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의신탁 이런 거랑 달리 완전히 이제 권리관계가 신탁 받는 신탁사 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신탁자가 실제로 소유자가 되고 모든 권리가 그쪽 넘어가는 거죠.
예. 음, 음, 그렇죠.
나중에 다시 찾아올 수는 있게 됩니다만은 그때는 이 신탁관계를 계약을 해지한 뒤에 찾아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부분이 다 물론 등기부에 공시가 되게 돼 있습니다.
음,
두 관계를 잘 모르시고 좀 우려하시는 부분은 이제 실제 신탁자가 완전한 권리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냐를 걱정하실 것 같긴 한데, 그 말씀드린 것처럼 신탁자가 기본적으로 권리를 취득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 없는데, 다만 이제 위탁자의 관계에서 신탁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나중에 위탁관계가 신탁관계가 어떻게 해지되는지 이런 부분은 등기부만으로 공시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신탁 원부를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어요.
신탁원부는 어디서 확인하죠?
신탁 원부는 이제 등기부랑 달리 인터넷에서 바로 발급을 안 되고 이제 등기소 가가지고 떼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신탁 원부에 보면 이제 위탁자나 그다음에 신탁회사에 대한 정보, 그다음에 신탁계약의 내용, 그다음에 나중에 어떤 식으로 이게 해지돼가지고 다시 위탁자로 돌아오는지 이런 걸 알 수도 있기 때문에 향후에 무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지 이런 거를 원부를 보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겠죠.
음, 신탁자 정보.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다가구의 임차인으로 들어가는데 원소유자가 위탁자가 있고 수탁자인 현 신탁자가 있는데 원 소유자가 신탁자 동의를 받고 임대차 계약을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예, 음, 음.
그 동의 없이 임대차 계약 관계를 막 할 수 있는 건가요?
소유자가 임의로 하면 사실 나중에 문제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반드시 신탁자의 확인을 구해, 구해가지고 이게 신탁되는 물건인지 그 관계를 미리 파악한 다음에 해야 되겠죠.
음, 예. 그럼 신탁사에서 뭐 승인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임대차 계약할 때 뭐 소유주가 신탁자한테 A라는 임차인을 지금 계약을 한다.
예, 예. 음.
신탁자가 오케이를 하는 게 뭐 서면으로 받는 건가요? 매수인이나 임차인 입장에서는 권리관계를 누구한테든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엄밀히 말하면 위탁자랑 계약을 체결했다 그런 신탁자가 이걸 승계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 위탁자, 그러니까 원소유자랑 계약을 하기로 한 상태에서 나중에 신탁자가 정식으로 계약할 때 신탁자랑 이제 새롭게 임대차 계약 체결하는 방법이 있고, 뭐 둘 다 가능합니다.
예. 예.
어찌 보면 사실은 구두로 하는 것보다는 승계하는 어떤 문건으로 하는 게 좋을 거고, 아마 보통 신탁에서는 그런 식으로 원할 겁니다.
음. 그럼 승계를 한다는 거는 이하성이 원소유자면 이하성이랑 임차인이 계약을 하고 그거를 신탁사로 승계를 한다.
예, 예. 예. 지위를 그대로 떠가는 거죠.
지위를, 그럼 또 계약서를 또 쓰는 건가요?
뭐 신탁자가 그걸 동의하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한 페이지짜리, 예, 예.
아, 동의하는 형태로? 오.
그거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임대차 계약할 때는 전화상으로 동의만 하면 원소유자가 이름을 넣고 계약을 할 수 있다.
예. 예.
그런 것만 확인이 되면 된다는 거죠.
확인이 되면 이제 사실 상관없죠.
예. 매매할 때는 어떻습니까? 임차할 때. 매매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요?
여기도 비슷한 구조죠, 기본적으로는.
아,
예. 위탁자만 믿고 하는 경우 나중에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 예, 예.
정리하자면요. 신탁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자체가 뭐 위험하다, <laughs> 뭐 그런 건 아니고, 당연히 등기부 확인하셔가지고 하는 거랑 별개로 이렇게 추가로 이제 신탁 원부까지 확인하셔가지고, 그 사실 복잡하지는 않아요.
음. 음.
그렇게. 제일 문제되는 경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탁자와 직접 거래하고 신탁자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은 이런 경우가 사실 사고 날 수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않은 경우는 사실 뭐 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음. 통상적으로 뭐 사고율은 그렇게 많지는 않죠.
네, 그렇지 않아요.
다가구 같은 경우는 뭐 흔하게 신탁사가 또 많이 있는 경우니까.
그렇죠. 예. 그런 게 있을 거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